그러니까 여기는 경상남도 수도 끝이고 양산 수도 끝이고 웅상에도 끝이고 울주군하고 경계가 딱 되다 보니까 비가 한 사백 밀리미터 정도 이리 와버리면 이 안에 제조 공장이 나중에 현장에 가보시면 알 겁니다.
<laughs> 다 그렇습니다. 예.
거기에 이게 물이 범람을 해가지고 마을, 앞, 마을 쪽을 내려 이 길로 타고 들어와가지고 그래가 마을 저쪽 이제 인디안 매장 쪽으로 침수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예. 여기 이쪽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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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한창 제지고 이게 이제 산단이거든요.
예. 예, 예.
하천이 두 개의 하천에서 이게 벨봉에서 내려오는 이 하천이 이래가지고 해하, 하천을 바로 직선을 내려갔고 이렇게 꺾어가지고 이렇게 내, 내려오거든요.
예. 예. 네. 예.
이래, 이래, 이, 이, 이 여기입니다.
그게 지금 여기가 최종 합쳐지는 데가 여기네요.
예, 예.
예, 예.
이제 이렇게 이제 되다가 보니까 이게 지금 칠호국도 우회도로 이거 저 공사를 하면서 인디안 매장에는 이게 비가 한 사백 밀리미터 오면 여 나중에 비 오면 여름에 보면 도로가 아니고 하천입니다.
네. 예. 아.
그럼 결과적으로 문제가 터져버리면 그 주민들만 그 피해를 보거든요.
네.
그럼 결과적으로 문제가 터져버리면 그 주민들만 그 피해를 보거든요.
네.
이게 굳이 굳이 말아보고.
<laughs>
딱 이렇게 끊겨 보니까네
예.
여기에 원래 이 길을 공사를 하면 이거 저 옹벽을 이래 해야 되는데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네. 예.
그러면 비가 많이 오고 결국 이거 다 이거 저
아.
실리 내려갈 겁니까?
예. 여기 나오는 물은 어디서 나오는 물입니까?
이 도로.
도로에서 이쪽으로 타고 내려오네요.
예, 이래가지고 예,
예. 지류가 만나게 되고, 예.
예, 예.
여기까지는 옹벽이 돼 있고,
예, 여기는 그, 저, 저기 안 돼 있어요.
아, 예.
그럼 이게 겨, 결과적으로 자꾸 이게 비가 오고 하면 막 이게
예.
저 유실이 돼버릴 겁니까?
그렇겠죠.
그리고 그전보다도 이게 칠호국도 우회도로가 이 준공돼 이게 이후에 물이 이게 이제 산을 절개해 가지고 이 도로가 이런 거 물이 전부 다 일로 다 내려와 버리거든요.
예. 아,
옛날에는 이거 땅으로도 섬에 들고 이랬는데 도로에 물이 전부 다 일로 하니까 이게 이 공사 이후로 물이 한 삼, 사십 퍼센트는 더 일로 많이 내려온다 그래.
예. 이 수로를 더 타고 내려오게.
예, 예, 예.
예.
그 북부말 거기 보면 그 놓은 그 용수 그 저 조그만한 하천이 있다고.
네.
그거는 보니까는 막 그 도로 그 하천 정비 일하면서 깨끗하게 해주고, 실제로 여기는 피해가 있는데도, 그러니까 이게 저기서 물이 범람을 해가지고 이쪽을 다 내려와 버리거든요.
예. 예. 예.
그럼 여 가구 공장 여, 여기도 일 년에 한 번씩 그 행사입니다.
아, 아.
물이 차가지고 그 조그만 중소기업에 그 저 물건 제품 만들어 놓은 거,
예. 예. <laughs> 여름 되면 뭐 준비를 다 예.
그 비 많이 오고 하면 막 항상
비상대기입니다. <laughs>
이게 이, 여기가 완전 강입니다, 강.
여기도 그래야 됩니까? 여기도 강이 됩니까?
아, 그렇죠. 저, 요, 요, 여기서 넘어가지고 이쪽을 이제 범람을 해보니까.
예. 아. 절로 밀고 내려오니까 아까 그 만났던 데가 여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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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로 여기로 내려오는 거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 이, 저, 이, 이거를, 저, 하천 정비를 좀 해가, 여기도 제방을 좀 쌓고 이래야만이 물이 일로 안 넘어가지.
네. 예.
물이 이, 여기서 이래 꽉 차니까 못 넘어가니까 일로 해가지고 마을로, 안길로 들어가 버리거든요.
그럼 여기 식품 공장도 내나 침수가 되겠습니다. 어느 정도는.
이쪽은 좀 높으니까 괜찮고, 그러니까 전 낮은 데로.
예. 낮은 대로 해서. 아, 많이 낮네요.
예, 그, 예, 그래서 이게 일로 내려가고 막 이래가 한창제지 저쪽에도 거기 손해를 많이, 많이 봤어요.
예. 예. 예.
한창제지 같은 데는 자기들이 보험이 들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래 막 저 자풀이 우거지고 하니까 물이 못 빠져나간다니까.
네.
지, 지사장! 에?
네, 네, 네.
저 양산티비에서 홍수 이것 때문에 취재 나와가지고
예.
해마다 또 넘치고 피해를 많이 보신다는 말씀도 있고요.
넘치면 그냥 막 여기 다 들어버려요.
뭐, 예.
그러니까 폭이, 폭이 좁아가지고요.
예. 방금 봤습니다. 네.
예. 물이 저 위에서 양은 많은데 다리 폭이 좁으니까 넘쳐가지고
네.
일로 다 들어요.
열로 다 흙하고 같이 들어와 버려요.
흙을 하고 같이.
예.
그러면 여름 때마다 홍수가 비가 많이 오면 그렇습니까?
거의, 거의, 예, 거의 해년마다.
해마다 그렇.
예.
예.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이건 지금 가구 공장이기 때문에 나무, 물하고는 상극인데요.
저,
저, 저기가 이제 제품 만들어 놓은 데거든.
제품이,
여기 제품 창고입니까, 저기가?
예, 제품 창고에 물이 들쳐가지고 많이 버려요.
예. 아, <laughs> 그럼 어디 피해 보상은 어떻게 합니까, 사장님?
그냥 어떻게 뭐, 뭐, 넘어가 버리죠, 뭐.
거기 이제 주, 주, 중소기업은 이게 보험을 안 들어놓으니까네, 풍수지 이러니까는 그 이제 보,
네.
그냥 손해보고 마는 거죠, 뭐.
아, 그러면 좀 어떻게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장님 말씀 얻는다.
저 하천 공사를 해가지고, 정비를 해가지고, 다리도 새로 좀 깊이 파가지고 좀 새로 했으면 좋겠고요.
예. 네네. 아, 그 여기 공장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습니까?
지금 한 육 년 됐습니다.
그러면 육 년 동안 계속 그런 일이 있었다고.
그렇죠.
아, 그러면 시에 한번 건의를 하신다든지 민원을 한번 제기하지는 않으셨습니까?
했습니다, 옛날에.
했습니까?
예.
답은 없습니까?
그, 한, 헌다더면 어떻게 굳이 굳이 말하고.
<laughs>
이걸 저 한창 제지로 물이 못 들어오도록 이러니까 물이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가고 마을로 다 내려보는 거예요.
예. 아, 예. 이게 한창 제지가 이렇게 딱 전부 막았네, 이렇게.
예, 예. 그래가지고 이거 한창 제지도 이거 그때 해가지고 손해 많이 봤어요. 저, 그, 저 종이 제품이 장기 뿌리가 그래도 뭐 그거는 자 보험이 들어 있으니까.
예. 예. 아. 예. 그 이후로 이렇게 콘크리트로 높였네요.
예, 예, 예,
예. 높인다 해봐야 요 정도 높이로 높인 거지 않습니까?
예.
예. 이렇게 해도 물이 안 들어온다는 거잖아요.
너 이 정도면 이제 조금 그, 그러다 아무래도 일로 좀 빠져.
흘러가니까, 예.
예. 여기에서 이제 물이 차니까 넘어가 이쪽을 다 주, 예, 이, 이쪽을 이제 들어오거든요.
네. 치고 내려오고, 예. 예. 요, 여기가 내나 거기서부터 연결되는 그 수로입니까?
아, 이제 요, 예, 예, 쭉, 그, 이제 요, 요 밑에 이제 가면, 저, 저기 이제 산단 자기들, 그, 저 산단 안에는 그, 이거 하천을 넓혀 놨어요.
예. 예. 네.
이쪽에는 지금 안 넓히, 안 넓혀져 있거든요.
예.
그, 그러고 저, 저기는 하천도 똑바로 직선을 딱 대니까 물이 좀 잘 빠지는데, 여기는 꾸불꾸불하니 뭐, 꾸불꾸불하게 돼 있더라도 조금 이거 저 준설도 하고, 제방도 좀 사고 이러면,
예. 예. 칠 번 국도 그 제방을 쌓은 거 말고 거기서부터 안쪽부터 쭉 여기까지를 전부 한번 새로 한번 손을 봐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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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예.
요, 요 밑에는, 이제 요, 여기서부터는 이게 저, 저 도, 도랑폭을 넓혀 놨거든.
예. 예.
그러니까 물이 내, 내려오는 데는 이제, 이, 여기인데 막히져 있네. 아, 이, 이 다리 때문에 안 보이네. 참. 이게 저 두 개 하천에서 요, 요 쪽으로 해가지고 이런, 내, 내
산.
어딥니까? 기역자를 꺾여가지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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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인데, 이게, 여기 뭐 한창, 요 땅을 한창 제지에서 매입해갖고 공장을 지금 정설을 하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게 저, 여기에 다리를 놔보니까 이, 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여기.
예. 아, 요 밑에 있습니까?
아, 요 안에.
공장님, 저기서 오늘 통로가 안 비는데, 수로가.
예. 요, 요, 여기 맞습니다.
여기 맞습니까?
아, 예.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입니다.
아.
예.
야, 이게 산단에서 물이 여기밖에 내...
이제 이 옛날에는 저 밑으로 직선을 내렸는데 이게 이제 니은자로 꺾어가지고 이러니까 이 물이 그러니까 저기서 내려오는 이게 그 이쪽에서 나오고 그러니까 압이 있으니까 물이 못 빠지는 거죠, 잘.
예. 예. 아, 이거 진짜 문제인데. 이거 보니, 딱 보니까 그렇네.
예.
이게 보니까 송장이 한 이 미터 되겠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거 처음에 이래가지고 저 토사가 내려오고 이래가지고 저 이거 저 산단에서 이거 전부 다 이거 사람이 들어가 인력으로 가지고 토사 끄집어내고, 예, 예, 꽉 차가지고, 예, 예.
예. 예. 예. 토사를, 예. 저까지 들어가가지고. 그래 보니까 이쪽으로 해서 직선으로 돼 있다, 그죠?
저, 에, 저, 조리가, 그, 저, 저 건물 저 있죠.
예.
그 뒤에 가면 이제 하천이 이래가 쭉, 옛날에는 바로 직선을 내려갔는데, 여기서 이래 끊어 보니까는, 그러니까 이게 나도 이해가 안 되는 게, 물이 위에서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안 그러면 비스듬히 이래가지고 줬는데, 딱 이 니은자로 꺾어가지고 이래 보니까는, 여기서 물이 딱 저 위에서 내려오는 물, 물하고 이러니까 압력이 있으니까 저 위에 물이 팍 못 빠져내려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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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당연한 것 같습니다.
예.
좀 수고스럽지만 저 원래 하천을 한번 좀 봤으면.
예. 거기 공무원들이 그러면 이거는 양산시에서도 이렇게 하는 것 같으면 저 위에 하천을 그럼 저 산단에다 이래가지고 누가 이 공사해가 기부채납을 하는 조건으로 준공검사를 내주든지 해야 되는데 그거, 그것도 없이 이래 보니까 저 비만 오면 다 아는 사람은 저 주요 마을 주민들이 다 침수가 되고 그때는 저기 시에서 칼자루를 쥐고 있었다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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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산단 할 때 가지고 해야
저, 자, 이건 그럼 저도 일로 껐는데, 그럼 저, 저 위에 하고 이쪽에 하고, 그거 저 물이 원활하게 흐르도록 그 하천 정비를 해라.
예. 예. 예.
그런 조건으로 준공검사를 내줬으면.
이게 옛날에 이게 여기 하천이거든요.
아, 예.
이게 물이 바로 일, 바로 내려갔어요.
이게 원래는 여기서
예, 예. 이래가 이, 쪽바로 이래 바로, 바로 저 해야강으로 내려가 붙는데,
이쪽으로. 예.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 여기서 딱 꺾어가 일로 이제,
절로 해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여, 여기도 이제 물 빠짐이 이게 딱 이렇게 꺾여 보니까네, 여기도 대범람을 하는 거라.
예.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일로 쫙 저 직선으로 여기가 해양강까지 이렇게 하천이 있었거든. 그러면 이제 이게 이 정도 같으면 이게 이짝저짝 하면 그게 좀 땅 평수가 제법 많이 된답니까?
옛날에는 이게 산단이 없을 때는 범람하고 한 적이,
농업, 농업 용수로 이래가 쓰는 그, 저, 구, 구거였지.
네.
그러다가 이제 산단이 이제 들어와 보니까 이제 이게 지금,
네. 그때 그 당시에는 범람하고 하는 것은 뭐 이렇게 잠기고 하는 거 없었죠.
예, 저, 없었죠. 왜 그러냐면 물이 바로 빠져보니까.
예. 물이 바로바로 빠지고 저기서는 저기대로 빠지고.
아, 아까 이게 그 가구 공장에서 이래가지고 글로 이거 저 당산나무 앞으로 글로는 이게 막 비가 많이 오면 이까지 저 도로에 물이 내려가요.
예.
그 막 돌도 떠 내려오고 막.
예. 아.
그러니까 이제 이게 저 밑에 인디안 매장 그, 그쪽에는 완전히 이제 막
제일 낮은 저지대가 되다 보니까 그렇겠네요.
거기 저, 저기도 해천하고 이게 막, 막 물이 만수가 되면 물이 그 못 빠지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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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폭을 하루에 좀 넓혀놔도 저 내려, 저쪽에서 내려오는 물로 인해 가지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이, 여기는 물이 이제 차이는 거라.
예.
그 다음에 이 칠호국도 이거 저 개통되고 이러면서 그게 도로에서 이런 물이 전부 다 이쪽을 빠지니까 그 물이 저 공사 이거 개통되기 전보다도 물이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은 여기가 물이 많아요.
예.
그, 그러니까 자꾸 범람을 하는 거라.
아. 예. 그러면 통장님이 보실 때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떤 게 지금 해야 될 것 같습니까?
어. 그러니까 이게 저 지금 하천 정비를 저 아까 저 위에서부터 좀 폭을 넓혀 가지고 저, 저, 저기처럼 이래 가지고 저 이게 제방도 이게 옛날에 농사 지을 때 이래 가지고 뭐 돌땅 가지고 살아놓고 하니까 이제 자꾸 이게 떠내려가 버리고 이러, 이러거든.
예. 예. 네네. 예. 그렇네요. 예. 네.
그래서 그걸 전체를 여기에 폭을 좀 넓혀 가지고 저쪽에 마늘 공장 아까 오성식품 들어가는 데 하고 그거를 저 좀 석, 저 <clears throat> 콘크리트 그걸 벽을 높이 가지고 물이 그쪽을 마을 쪽으로 공장 쪽으로 분담을 안 하도록 그 하천 폭도 좀 넓혀 뿌리면 좀, 아, 그게 아마 좀 낫지 싶은데.
예. 예. 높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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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긴 지금은 그 방법 말고 마땅한 방법이 대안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 그걸 지금 뭐 그 하천을 당초대로 절로 두 개 하천을 이제 갈 수가 없다니까, 지금은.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시에서도 이거를 몇 번을 이야기를 했는데도 그러면 그게 여름 되면 대 되풀이가 되는데 그걸 뭐 예산을 좀 어떻게 확보를 해가 그 이 주민들한테 피해를 안 보여줘야 되는데.
예.
더 좋은 양산을 위한 방송, 양산티비.